파일로 줄래? 아, 파일을 더 따로
링크를 원본에 올려야 돼요.
이거 고정이 안 되는데.
아, 그럼.
네.
네.
안녕하세요. 재난대비 복합형 안전장비 제품을 창업하게 된 14조 첫 번째 발표자 김은영입니다. 컨텐츠 플로우는 다음과 같이 진행되며 창업 아이템 선정 배경 및 소개, 비즈니스 캔버스 모델, 인도 창업 린 스타트업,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무상태 와이프 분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난대비 복합형 안전장비를 창업 아이템으로 선정하게 된 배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에서 최근 가장 혁신적인 서비스와 제품으로 주목받는 상위 10개의 기업들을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의 특성을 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휴대전화 및 자동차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정보기술을 활용한 제품이 증가하고 있으며 지역사회의 문제점 개선에 관한 서비스가 혁신적인 기업 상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 가지의 큰 특징을 결합하여 인도 시장에서뿐 아니라 어지간한 국가에서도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제품을 고안해냈습니다. 지난 4월 네팔에서 발생한 강력한 지진의 영향으로 막대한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주변 국가들도 네팔 지진의 여파를 피하지 못하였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사상자가 발생한 곳은 인도였으며 다음 자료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인도는 대지진에 취약한 세계의 주요 도시들 중에서도 인명피해가 아주 클 것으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지진의 위협으로부터 대비하고 안전불감증 문제를 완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할 14조의 창업 아이템은 지진 발생 시 가장 필요한 장비 4가지를 저가 소형화한 복합형 안전장비입니다. 제품을 구성하는 4가지의 장비는 식수, GPS, LED, 그리고 안전 마스크입니다. 다음으로 시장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 시장의 경우 다양한 외래민족의 유입과 계층의 분리로 시장 내 소비자들의 특성이 다양합니다. 따라서 특정 제품이나 서비스 출시의 경우 어떤 고객층을 타깃으로 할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이런 점을 미루어 볼 때 고객층을 불문하고 관심사가 되는 안전 관련 상품은 인도 시장 전체를 아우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최근 경제 급성장세를 거듭하고 있기 때문에 하류층의 비율은 감소, 중류층 이상의 비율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도 시장 전체가 중산층 위주의 사회로 변모함에 따라 소비 규모가 늘어나고 소비 행태 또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인도의 시장 현황을 고려한 상품이지만 생존에 관한 문제는 인류 전체의 관심사이기에 우리나라를 포함한 지진으로부터 안전이 보장되지 않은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아이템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조직 구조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경영자 아래 자금의 운용을 관리하고 재무회계를 담당하는 경영지원팀, 기업의 브랜드 이미지 형성 및 제품 홍보를 담당하며 고객 관리까지 책임지는 마케팅팀, 그리고 제작업체와 유통업체와의 협력을 꾀하고 공공기관과의 파트너십을 추진하는 대외협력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4조의 창업 미션과 비전에 대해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진 불안전지대에 있는 국가들에게 안전 불감증에 대한 자각을 일깨우고 위험한 상황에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구할 수 있도록 돕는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하는 것이 저희 조의 창업 미션입니다. 지진에 대비할 만한 올인원 아이템을 통해 네팔, 인도, 그리고 일본 등과 같이 지진의 위협 속에 있는 국가들은 재난 상황 속에서도 더 많은 생명을 구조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창업 1년 후 인도를 포함한 지진 불안전지대 국가들의 가정 및 기업의 필수품으로 복합형 안전장비가 갖추어지는 것이 저희 조의 미션입니다. 다음 발표자들에 의해 장비의 구체적인 기능에 대한 설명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저희 조의 비즈니스 모델은 지진으로 인한 매몰과 건물 붕괴에 대비한 생존 툴로서 복합형 안전장비를 생산 및 판매함으로써 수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저희 조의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입니다. 일단 먼저 지난 5월에 네팔에서 큰 지진 피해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지진 피해에 대비하여 매몰 시 LED를 통한 시야 확보와 GPS를 통한 위치 전송, 장기 생존에 필요한 소량의 식수, 붕괴 시 잔해에 대비한 마스크, 복합 구성하여 개인의 입장으로서 지진에 대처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정, 정부시설, 공공기관, 대형 건물 등에 구비함으로써 지진으로 인한 피해의 최소화와 인간의 생존을 목적으로 합니다. 다음은 고객 세분화로서 본 제품은 지진 및 건물 붕괴와 매몰에 영향을 받는 다수의 국가, 대형 건물에 입점한 기업, 개인 등 고객의 범위가 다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국가를 대상으로 공공시설, 정부기관 등에 비치할 품목으로 판매될 수 있으며 기업 또한 건물에 비치할 품목으로 판매될 것입니다. 또한 지진의 두려움에 영향을 받는 개인에게도 가정에 구비해둘 제품이 될 것입니다. 본 사업은 제품을 생산 판매를 총괄합니다. 국가와 기업을 대상으로 한 영업을 중심으로 제품을 생산, 판매, 공급함으로써 대량 생산을 통한 원가 절감을 도모합니다. 인건비가 낮은 지진 인접 국가, 인도, 인도네시아 등을 통한 현지 생산으로 제품의 원가 절감을 도모하며 물류 비용을 절감합니다. 고객관계로서 국가 기업을 대상으로는 안정성과 기능성에 대한 인증을 바탕으로 주요 지진 발생 국가를 타겟으로 직접 계약을 체결하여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합니다. 현지 공장을 활용, 해당 국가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계약을 체결하며 모의 실험 및 향후 지진 발생 등을 통한 실용성 검증 등을 통해 더욱 많은 국가와 개인을 고객으로 유치합니다. 본사에서 제품을 생산하고 지진 위험 국가를 비롯한 여러 국가의 조달청 및 대형 건물에 입주한 기업 등을 통해 제품을 대량 생산, 대량 판매함으로써 주요 수익을 창출합니다. 또한 가격 경쟁력을 갖춘 개인을 대상으로 한 제품을 별개 라인으로 생산하여 개인에게 판매하여 수익을 창출합니다. 다음은 핵심 자원입니다.
핵심 활동으로서는 특허를 통한 제품의 생산 및 판매권을 획득하고 시제품을 생산하고 모의 실험 등을 통하여 제품의 성능을 검증한 후 투자를 유치합니다. 지진 위험 국가 등의 조달청을 통해 해당 국가 및 지진으로 인한 인적 자원의 피해 가능성이 존재하는 기업 등과 계약을 체결하고 공장을 통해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합니다. 우선 시제품 생산 후에 초기 생산 설비와 생산 비용을 위한 투자자들과의 파트너십이 필요하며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할 국가와의 접촉망을 위한 자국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향후 제품을 판매하기 위한 국가와의 계약 체결과 납품을 위해 해당 국가와의 파트너십이 이루어질 것이며 이는 인도 정부가 될 수 있습니다. 비용 구조로서 초기 비용으로서는 특허 출원, 시제품 생산 비용과 제품 검증을 위한 비용이 들어가며 이에 대한 투자가 필요할 것입니다. 향후 고정 비용으로서 공장 노동자의 인건비, 공장 임대료, 생산 설비 비용, 현지 체류비 등이 들어갈 것이며 변동 비용으로 해당 국가 및 기업을 대상으로 한 부대 비용과 제품의 생산을 위한 제품 생산 비용, 물류 비용 등이 존재합니다.
자, 세 번째 발표자 발표하겠습니다.
네, 린 스타트업 검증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먼저 린 스타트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린 스타트업은 도요타 자동차 생산 방식을 이용한 린 생산에서 차용한 용어로서 창업 후 2, 3년 이내에 기술 기반 벤처기업을 일컫는 스타트업과의 합성어입니다. 즉, 불필요한 일, 낭비적 요소들을 제거하여서 효율성을 높인다는 린 철학을 스타트업 경영에 적용한 것입니다. 린 스타트업에는 5가지의 원칙인 린 사고가 있습니다. 먼저 고객 관점에서 가치를 명확히 정의하고, 두 번째로 가치 흐름을 규명하고, 세 번째로 가치 창조 흐름을 유지하고, 네 번째로 고객 기준으로 당겨지도록 하면서 마지막에는 완전 무결을 추구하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린 스타트업의 핵심 모델로 만들기, 측정, 학습, 피드백, 순환 모델이 있습니다. 이는 신속하게 만들고 이것을 측정하고 학습하여서 학습 내용대로 진행하라는 것입니다. 이를 도식화하면 본 화면과 같습니다. 린 스타트업의 핵심 방법은 3단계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문제 솔루션 적합성 검증, 제품 적합성 검증, 시장 규모 확장 가능성 검증이 있습니다. 린 스타트업에서는 아이디어에 기반한 자신의 생각만으로 사업을 실행하지 않고 실제로 대상 고객을 설정하고 상세 고객들을 만나 수립된 가설의 검증을 강조하는데, 이것이 바로 문제 솔루션 적합성 검증입니다.
이 과정은 체계적으로 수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사업 계획의 핵심을 한 페이지 도표에 기재하여 작성하는 사람과 보는 사람이 모두 해당 사업 모델의 핵심을 볼 수 있게 하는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스타트업에 더 적합하도록 수정한 린캔버스를 이용합니다. 1단계 아이디어의 단계 검증을 거치면 2단계는 MVP 검증입니다. MVP는 제품 기능의 핵심만 넣어서 만든 최소한의 기능 제품을 의미하며 눈에 보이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실제 활용성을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MVP 제품을 만들어 만들기, 측정, 학습, 피드백 순환 모델에 들어가 고객 반응을 살피는데, 이때 단순한 고객의 반응이 아니라 고객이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목표 가설을 세우고 그러한 가설대로 고객이 반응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MVP 제품을 통해 고객 반응을 확인했다면 비즈니스 모델 검증을 통해 해당 사업이 성장 가능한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정리하여 다시 만들기, 측정, 학습, 피드백 순환에 들어갑니다. 성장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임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수립된 모델을 중심으로 고객 관계에 있는 여러 가지 통계 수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각종 지표를 지속적으로 검토하여 제품 개발과 피드백 순환을 강화하는 데 이용하여야 하겠습니다. 수립한 비즈니스 모델상의 가정이 MVP를 통한 고객 상호작용 후 잘못된 것으로 드러났을 때 변화를 모색해야 합니다. 피봇은 전략적 가설이 정확하다고 믿을 만큼 충분히 전진하고 있지 않아 주요한 반경을 해야 하는 것, 제품 전략 성장 엔진에 대한 새롭고 근본적인 가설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경로를 구조적으로 수정하는 것을 정의합니다. 이를 위해서 검토할 수 있는 피봇의 방법으로는 zoom in, zoom out, 고객군, 고객 필요, 플랫폼, 가치 획득, 채널, 기술 전환 등 8가지가 있겠습니다. 린스타트업 기본 프레임워크인 만들기, 측정, 학습, 피드백 순환 과정에 피봇을 결합하면 다음과 같은 나선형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가 린스타트업 검증을 어떻게 진행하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네팔 대지진으로 인해서 네팔에는 8천여 명이 사망하고 1만 8천여 명이 부상을 입는 결과를 입었으며, 또한 네팔은 일본처럼 건물들이 내진 설계로 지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진 당시에 쉽게 무너져 내렸고 건물 내부에 있던 사람들은 붕괴와 동시에 다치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네팔에서는 평소 지진에 대비한 생존 안전 장비의 보급이 없었기 때문에 붕괴 건물 내부에 갇힌 사람들은 시신이 되어서 꺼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 인도아 대륙은 아시아 대륙을 향해서 매년 44m씩 이동을 하고 있으며 이로 인하여 인도 북부 지역의 지진 위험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도 정부는 이에 대비하여 지진 예방 가이드를 발간하는 등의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안전 및 생존 장비에 대한 보급 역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인도 시장에서 지진에 대비한 안전 및 생존 장비를 보급하고자 합니다.
네팔 대지진 참사 이후로 인도 정부의 지질연구소는 국토의 여러 곳에 여진을 측정하기 시작하였으며 특히 인도의 북부를 광범위하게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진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대비책이 필요하다고 말하였고 이전부터 있어왔던 지진에 대한 경고들이 이번 네팔 대지진 참사를 통해서 인도 내에서도 지진에 대비한 여론이 형성되기 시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곧 지진에 대비한 안전 및 생존 장비의 수요를 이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2001년 인도 구자라트 지역에서 발생한 지진에 관한 보고서들 중에 건축물에 관한 논문에서는 2001년 지진 당시 구자라트 지역의 한 도시인 아마다바드에서만 100개에 달하는 거주용 건물이 무너져 내렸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인도는 일본처럼 내진 설계가 되어 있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인도 북부에서 이번 네팔 대지진에 상응하는 규모의 지진이 발생한다면 많은 건물들이 붕괴하여 사람이 내부에 갇히거나 고립되는 사고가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는 제품에 대한 다음과 가설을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 지진으로 인한 건물 붕괴 가능성이 큰 인도에서 구조 요청을 알릴 수 있는 GPS와 앞을 밝힐 수 있는 LED 기능이 부착된 안전장비를 만들면 안전에 대한 인력, 장비 부족과 불안정한 지진대에 거주하는 인도 사람들에게 확대 보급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발표자와 계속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창업 아이템 MVP의 린 스타트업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타겟팅 시장이 인도처럼 지진, 화재에 대한 준비가 미약하고 사고가 잦은 지역에서 건물이나 구조물이 붕괴되어 매몰되어 있을 경우 발광 LED로 시야를 밝히고 고주파 GPS로 구조 신호를 보다 효율적으로 보냄으로써 이른 구조를 기대할 수 있음에 이러한 프로토타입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제품에 대한 미래 시장 수요 조사를 틸리언과 구글 서베이를 통해 총 9일 동안 진행을 했습니다. 인도 시장이 타겟이지만 실제로 인도에서 설문을 진행할 수 없어 우리나라 국민을 조사층으로 설문을 꾸렸습니다. 안전에 대한 준비는 우리나라가 인도보다 보다 나은 상황이라고 생각되어 우리나라 국민에게서 나온 조사 결과를 인도 시장에서 유사 변형, 적절히 적용시킬 예정입니다. 위에 네 가지 주요 설문 내용을 종합해보면 전 세계가 자연재해, 인재에 대해서 민감한 요즘, 그리고 실제로도 많은 사건 사고가 많았음에도 주변 실생활에서 체감되는 안전도가 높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전력 시스템이 불충분하고 지진에 대한 붕괴 등의 위험 요소가 많은 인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안전장비에 대한 수요가 부족한 것을 많은 자료들을 통해서 알 수 있었던 바, 앞서 설문조사에서 사람들이 원하는 추가 기능을 접목시키면 충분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으리라 결론을 짓게 되었습니다. 설문조사에서 나온 추가되었으면 하는 기능을 토대로 기존 MVP의 기능을 확대해 보았습니다.
앞서 했던 설문의 결과를 토대로 저희는 기존 가설에 변화를 주었습니다. 기존 가설은 지진으로 인한 건물 붕괴 가능성이 큰 인도에서 구조 요청을 알릴 수 있는 GPS와 앞을 밝혀줄 수 있는 LED 기능이 부착된 안전장비를 만들면 수요가 클 것이다 였습니다. 설문 후의 개선 가설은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안전장비가 결합된 그리고 휴대가 가능한 사이즈의 hybrid emergency kit이었습니다. 안전에 대한 인력, 장비 부족과 불안정한 지진대에 위치한 인도 사람들에게 확대 보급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앞서 했던 개선 가설을 토대로 제품을 개선했고 반복 제작까지 연이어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즉 지진으로 인해 건물 잔해에 매몰되었을 때 최초의 식수, GPS, 발광 LED, 분진 마스크를 결합시킨 제품을 생각했습니다. 제품 컨셉은 보시는 화면과 유사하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보시면 화면과 같습니다. 세부적인 구조를 설명드리자면 마스크 부분에 고무 처리가 처리되어 있어 분진의 내부 흡입을 방지하게 해주고 분진 마스크는 방독 마스크처럼 복잡한 구조를 이룬다면 장착 방법을 인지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끈으로서 연결하는 방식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 시선의 방향대로 움직일 수 있는 flashlight를 코 부분에 장치하고 마이크로폰 겸 전화기 기능을 하는 장치를 이 부분에 설치하려고 합니다. 또한 쉽게 눈앞에서 작동하는 이점을 갖기 위해 고주파 emergency GPS를 측면 배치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장착 부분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방진 마스크 flashlight 외에 LED를 하나 더 부착시켜서 손이 자유로울 때 보다 더 직진성이 강한 성질이 매몰 상황에서 이점으로 작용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수통은 대략 500ml 정도의 양으로 최소 수량 1.8리터에 부족하지만 단기간 생존에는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기대되어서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장치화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손 휴대 시에 그립감이 안정되도록 구조할 생각입니다. 총 길이와 폭은 사람이 쉽게 휴대하기에 부담이 없는 크기로 선정을 하여 설계 진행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어서 재무상태 What if 분석에 대해서 다음 발표자가 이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인식은 안 했던
안녕하세요. 이번에 저는 이제 이 상품에 대해서 사업을 시작하면서 저희 회사의 재무 상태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도 시장에서 저희 상품을 토대로 이제 실제로 회사를 설립했다고 가정을 하고 재무 상태를 조사해봤습니다. 우선 회사의 재무 상태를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회사의 돈, 재산과 관련된 모든 상태를 말하는데요. 보통 기업들은 회계가 재무상태표를 보통 회계가 재무상태표를 이용해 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에 재무상태표에서 보듯이 상품 구상 단계에 있는 저희가 표와 같이 구체적인 그리고 전문적인 접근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설립자본과 원가 그리고 생산자금 등의 지출과 판매량, 판매가, 매출 등의 수익을 바탕으로 엑셀의 What if 기능을 이용하여 저희 당기순이익을 내어봤습니다. 이제 저희는 인도 회사의 설립을 위해 인도의 문화와 특성 그리고 경제 상태에 대해 알아보았고, 이를 통해 재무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설정해야 할 요소들을 여기 하나씩 적용하였습니다. 인도의 인구수는 약 12억 명 정도로 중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인구를 보유하고 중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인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제 낮은 인건비에 넓은 시장인 저희 상품을 팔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선 판매량은 저희가 연 단위로 3만 개까지 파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넓은 시장과 안전에 대해 준비가 잘 되어 있지 않은 환경에 시민들의 안전에 대한 불안감은 상품에 대한 구매 희망 욕구를 올려줄 것입니다. 이렇게 인도의 시장을 파악한 후 투자자금과 지출에 대해서 저희는 조사하였습니다. 우선 설립자본입니다. 이는 공장의 건설, 회사를 설립하는데 모든 자본을 모아 대략 10억 정도로 추정하였습니다. 거기에 회사를 운영하던 도중 지속적인 유지비, 유통비, 인건비 등 모든 걸 합쳐서 매년 2억이 필요할 것으로 계산이 나왔습니다. 이는 인도의 IT 기업 종사자가 월급이 100만 원대인 것을 참작하여 나온 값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제품의 원가에 대해서 계산해 보았는데요. 제품의 원가에 제작에 드는 인건비, 제품의 원가는 제작에 드는 인건비를 포함한 가격으로 7만 원 정도로 측정하였습니다. 안전 마스크, LED, 생수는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았지만 현재도 10만 원대가 넘는 GPS의 가격을 낮추는 데는 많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모든 상품을 제작하고 또 직접 유통을 한다는 가정 아래 원가를 계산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리하여 이렇게 지출을 모았고 이제 수익을 계산하기 위해 저희 상품의 가격을 측정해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3만 개 판매량의 상품을 12만 원의 가격을 잡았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상품의 What if 분석을 통하여 가격과 판매량을 조절해 보았습니다.
본문의 내용에 적혀 있지만 결과적으로 상품의 가격이 내려갈수록 판매량이 증가해도 순이익은 낮아지고 가격이 올라간다면 판매량이 낮아 높은 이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도의 경제상 12만 원도 많이 부담스러운 가격이라는 결과와 많은 이들의 구매 욕구가 있으며 또한 지속적인 소비가 아닌 한 번 사놓는 보험 성격의 상품의 특성 등을 감안하면 가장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가격일 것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저희는 총 지출과 수익 그리고 세금을 제외한 가격을 통해 당기순이익을 계산해내었고 높은 이익률을 통해 3년 안에 원금을 회수하고 지속적으로 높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회사의 재무상태를 알아보아 내용에서는 회사의 재무상태를 알아보아 저희 회사 상품에 대한 타당성을 나타내었습니다. 감사합니다.